반갑습니다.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철길 아래에서 보여드리는 중고 맛집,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21년식 로드글라이드 리미티드입니다. 로드글라이드의 리미티드 울트라 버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드글라이드 모델을 좋아하시면서 이제 울트라급, 이제 동승이라든지 이제 장거리 투어가 주 목적이신 분들을 위한 그런 모델이라 볼 수가 있겠죠? 로드글라이드 리미티드 모델 21년식 18,000 km 된 모델이고요. 이 모델 옵션도 괜찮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옵션 소개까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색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색상은 차콜 색상입니다. Charcoal gray, charcoal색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에서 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금처럼 햇빛을 받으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제 예쁘게 빛이 반사되는 이제 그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약간 밝은 느낌, 어두운 데서 보면 그래 좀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 요 밝은 날 봤을 때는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예쁘게 빛이 나는 이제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현재 17,900, 거의 18,000 km 정도 뛴 그런 모델이고요. 앞부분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windshield 울트라용 긴 높은 windshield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앉아보니까 이제 눈 쪽으로만 오는 바람이 조금 비치고 이제 목 아래로는 바람이 다 주행풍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헬멧을 쓰시면 이제 몸으로 오는 주행풍은 거의 다 막을 수가 있는 그런 높은 windshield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방 헤드램프를 보시면 옆부분이 원래 좀 비어 있습니다. 좀 썰렁할 수가 있는 부분을 옵션을 추가하셔가지고 조금 느낌 있게 이렇게 장식을 좀 해주셨죠. 장식 장착해 주셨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대로 하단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필름 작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주행을 할 때 돌 같은 게 많이 튀니까 그거의 데미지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필름 작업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axle cap 보이고요. 타이어도 뭐 아직까지 상태는 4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뭐 교환 없이 계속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조명 부분 추가가 많이 되었습니다. 조명 부분 깜빡이 LED 변경하셨고 하단에 이제 안개등 장착해 주셨고, 요 무릎 페어링 여기도 LED 불이 들어가죠. 이렇게 조명을 추가를 해 주셨거든요. 요거 제가 불을 한번 밝혀봐 보여드릴게요. 네, 깜빡이 켜봤습니다. 깜빡이 켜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미등 기본 장착되고 있고 깜빡이 켠 부분만 이렇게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깜빡 작동이 되고 아래쪽에 탱크 아래쪽에 LED 불도 추가를 해 주셨네요. 자, 이대로 뒤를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뒷부분 보시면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미등 작업되어 있습니다. LED 여기 위쪽에 킹 투어팩 불 들어와 있고 아래쪽에 새들백에 그리고 그 사이에도 불이 들어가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LED 추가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 주행할 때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조명 충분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무릎 페어링 기본 장착이죠. 무릎 페어링은 기본 장착에다가 하웨이 peg long으로 기본적으로 울트라는 시트가 높기 때문에 롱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키가 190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울트라에서는 롱을 하시면 그냥 무난하게 그냥 대부분이 다 됩니다. 숏 하시면 너무 멀어지기 때문에 하이웨이 peg long으로 장착을 해주셨고요. 엔진은 이제 114 1868cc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쿨링 팬과 열 카바 장착되어 있지요. 그래서 엔진열을 좀 식힐 수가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이제 쿨링 팬 버튼, 그리고 안개등 버튼 다 버튼식으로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너 페어링 부분 같이 보시면요, 키로수는 말씀드린 대로 한 18,000 정도 됐고요. 깜빡 연장 버튼, 그리고 열선 그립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그립과 깜빡이 버튼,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도 추가를 되어 주셨네요. 그래서 한눈에 시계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알루스 충전식 거치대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터치식 연료캡 장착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열쇠 없이 그냥 간단하게 뿅 이렇게 여실 수가 있겠습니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울트라 시트 기본 2인승 시트에다가 손잡이를 추가를 해주셨네요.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어 가지고 동승자가 등을 기대면서 편안하게 손까지 잡을 수 있는 손잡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등받이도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자도 편안하게, 동승자만큼이나 편안하게 등을 기댈 수 있는 운전자 등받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addlebag 윗부분에도 이제 데미지 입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특히나 타고 내리실 때 구두발에 많이 채일 수가 있는데, 이 부분도 이렇게 필름 작업을 해주셔가지고 타고 내릴 때도 기스를 최소화할 수가 있겠네요. Rear guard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머플러는 이제 SNS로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블랙 무광으로 해가지고 기존의 순정 머플러와 잘 조화가 되는 이제 그런 머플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 아까 말씀드렸죠. 조명 이렇게 saddlebag, 그리고 그 사이 LED 불 들어와 있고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을 보시겠습니다. 반대편을 보시면은, 자, 보자. 열선 잭도 빼놓으셨네. 이제 인디케이터 열선 잭 두 개 다 내놓으셨고, 시소 발판, 그리고 스탠드 연장 킷 장착되어 있고요. Shift linkage 블랙에다가 이제 기계식 절삭 되어 있는 할리 정품으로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요쯤에서 머플러 소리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머플러 소리까지 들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요 울트라는 이제 보자 사이즈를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앉아가지고 포지션 그리고 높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일단은 신체 사이즈 168에 60, 한 2, 3kg 정도 됩니다. 네, 할리데이비슨 정품 부츠를 신었고요. 편안하게 섰을 때는 이제 뒤꿈치까지 되진 않아요. 네, 살짝 띄어지는 상태고, 이제 딱 섰을 때는 이 정도, 네, 그리고 한쪽으로 기울였을 때 뒤꿈치가 바닥에 대이죠. 이 정도로는 버틸 수가 있고, 달릴 때는 이제 등받이에 이렇게 등이 기대지더라고요. 기대지고, 이제 섰을 때는 이제 저렇게 허리를 세웠을 때는 약간 등받이랑 거리가 좀 있게 됩니다. 지탱했을 때죠. 그리고 달릴 때 이제 이런 느낌으로 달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21년식 로글 포지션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 같은 경우는 아주 깨끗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23년식이라 해도 믿을 정도로 상태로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고, 제가 봤을 때 특별히 눈에 확 띄는 이제 그런 이제 상처들은 거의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제 항상 실내 보관에 바이크 커버까지 씌워 놓으셨기 때문에 이제 생활기스 최소화를 하셨고, 주행하면서도 특별히 큰 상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21년식 리미티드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 최종 판매 금액은 4,100만원이 되겠습니다. 21년식 로드글라이드 리미티드 18,000 km 판매 금액은 4,100만원이 되겠습니다. 바이크는 현재 울산에 있습니다. 바이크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제 실제 모델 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